미남 목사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나 참 쑥스럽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클 홍자 별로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고 <laughs> 밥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이름대로 되어지기를 바라는 기도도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이렇게 축복해 주러 오신 우리 모든 분들, 또 그동안 뵙고 싶었는데 이 자리에서 뵙게 되는 우리 다정한 얼굴들 이렇게 함께 뵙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함께 축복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 오늘 6월 27일인데 정말 이 날을 잊지 못할 것 같고, 우리 개인들도 다 생각해보면 기억하는 날들이 있잖아요. 결혼기념일도 있고 또 이런데 정말 잊지 못할 그런 날이 된 것 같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람은 정말 없습니다. 오늘 김진자 목사님도 또 우리 조현성 목사님 설교 가운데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온전하지 못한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한다는 일은 얼마나 영광된 일인지 모릅니다. 또 자격 없는 제가 이렇게 사역을 받게 된 것 자체도 귀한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은총이 아니라면 어떻게 이 자리에 있겠습니까? 또 그 가운데서 저같이 또 부족하고 또 연약한 저를 하나님께서 이곳까지 인도하심은 지금까지 못다한 목회 사역들을 잘 감당해보라, 이렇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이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이세요. 새로운 기회. 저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언제나 새로운 기회, 또 해보라고 격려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정말 그런 하나님을 따라서 이 에벤에셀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모시고 앞으로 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섬기기를 원합니다. 우리 새축복교회의 이름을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우리 새축복교회에 이렇게 와서 이름을 받게 되었는데 이름이 그렇게 세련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이름을 정말 어떻게 풀어볼까, 이 이름 가운데 어떤 뜻이 있을까 보았더니 정말 우리 손순 목사님 말씀처럼 새로운 삶으로 축복받는 교회, 또 새로운 삶으로 축복하는 교회가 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새로운 삶을 열매로 결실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열매를 결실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게 되고, 그렇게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아셨는지 우리 교회의 풍성한 텃밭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이제 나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당에 오이, 호박, 애호박, 단호박, 고추, 상추, 가지, 깻잎 아주 풍성하게 있고요. 또 거기다 토마토와 수박까지 지금 열매 맺고 있습니다. 여기다 원두막까지 세우면 제격입니다. 저는 특별히 아침에 새벽 기도를 마치고 나면 호박꽃을 보게 되는데 이 호박꽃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이 꽃 자체에 화려한 맛은 없어요. 그저 거친 노란색으로 펑퍼짐한 꽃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꽃잎만 보자면 볼품없지만 한 걸음 더 다가가 그 꽃잎 아래 눈길을 두면 호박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열매가 익어가고 있어요. 꽃보다 열매라는 메시지를 받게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새축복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꽃보다 열매이고 그리고 건물보다 사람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저 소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인생의 열매가 익어가는 교회, 그런 새축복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이 귀한 시간을 들여서 함께 해주신 정말 귀한 우리 내빈들 다 감사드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귀한 가정에 흘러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늘 우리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또 용기를 주시고 그래서 또 하나님의 그 백성들과 하나님께서 숨겨진 귀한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 새축복교회도 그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따라 섬김을 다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시고 또 오늘 이제 이어지는 모든 권사님들의 임직을 통하여서 더욱 섬기는 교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고 축복받는, 축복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기를 바라봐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위임 목사님으로서 여러분들 교회의 권사 임직식을 우리 김재홍 목사님 나오셔서 집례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 저와 함께 또 이 뜻깊은 날을 맞으시는 우리 권사님들, 임직자들 계십니다. 제가 소개하면, 호명하면 나오셔서 왼쪽 편부터 이렇게 서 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예권사 여기화 우리 권사님 앞으로 나오시죠. 네, 이쪽에 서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팔순이 넘도록 이렇게 교회를 섬기시고 또 연세에 비해서 얼마나 건강한지 모르십니다. 얼마 전에 우리 테스트를 했더니 그 body age는 불과 35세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건강하신 우리 권사님. 그리고 또 우리 권사님들은 이번에 다 이 임직을 맡기 위해서 10주 동안 매주 토요일 모여서 우리 교육을 했습니다. 이거 거저 주는 거 아닙니다. <laughs> 10주 동안 또 교육받고 또 우리 교회에서 10년, 20년 이렇게 섬기신 끝에 오늘 이렇게 귀한 우리 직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신임 권사님, 우리 구은희 권사님 이렇게 함께 하시고요. 우리 또 구은희 권사님도 또 회계와 총무로 너무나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김창숙 집사님, 네, 오늘도 찬양 가운데 계속 섬기시고 또 바쁜 비즈니스 가운데도 이렇게 보십니다. 감사하고 안금자 권사님, 네, 예, 우리 안금자 권사님도 우리 친교실에서 얼마나 많은 봉사, 여름에 굵은 땀을 흘리신지 모릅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최문자 권사님, 예, 우리 최문자 권사님도 이제 우리 찬양 사역 가운데 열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함께 섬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오늘 이렇게 권사 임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같이 임직자들 잠깐 또 앞을 보시고요. 저를 보시고 우리 서약하는 순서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아멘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결단하는 마음으로 제 질문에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권사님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구주로 믿고 또 그가 만유의 주님이시고 교회의 머리라는 것을 시인하며 그를 통하여 성부, 성자, 성령이 한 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아멘.
우리 권사님들은 구약과 신약 성경이 성령의 감동에 의해 쓰여졌고 전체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유일하고도 권위 있는 증거이며 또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성경의 권위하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함으로 당신에게 주어진 사역을 완수하며 우리 신앙 고백들에 의해 계속 지도를 받겠습니까?
아멘.
우리 권사님 후보들은 우리 교회의 치리에 순응하며 그 권징을 따르겠습니까? 또 목회 동역자들과 친구가 되어 함께 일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명령에 순종하겠습니까?
아멘.
우리 권사님들 교회의 평화 일치와 순결을 위해 더욱 헌신할 것을 약속하십니까? 그리고 목회자를 도와 궁핍한 자와 환난당한 교우들을 심방하고 위로하며 권면하고 주의 백성을 돌보고 예배와 양육과 봉사에 헌신하는 충성스러운 권사님들이 되시겠습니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또 교인 우리 여러분들 우리 앉은 자리에서 제 질문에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본교회 교인 여러분들은 우리 여기화, 구은희, 김창숙, 안금자, 최문자 이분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사로 알고 받아들이십니까? 우리 본교회 교인 여러분들은 이분들을 격려하고 또 이들의 결정을 존중하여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섬기시기를 동의하십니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임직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겠는데요. 우리 임직자분들 의자에 좀 앉아보세요. 그러시고 우리 목사님들 앞으로 다 목사님들 나오시고 우리 김종근 장로님도 좀 나오시고요. 네, 김영원 목사님도 나오시고, 네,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장로님들은 또 다 함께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와서 우리 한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 다 이분들이 하나님을 또 기쁜 가운데 또 건강하신 가운데 잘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하는 기도 우리 다 같이 드릴 때 우리 다 기도드리고 제가 다시 또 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우리 한 분 한 분의 권사님들 다 안수하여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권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 귀한 권사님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새롭게 하나님 앞에 임직하는 귀한 권사님들, 하나님 그간의 모든 수고와 헌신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하나님 이제 더 충성되고 착한 종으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한 귀한 직분자들 되도록 권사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고 정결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또 사랑 모든 것을 드리는 그런 귀한 권사님들, 귀한 가정 이룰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기를 바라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시고요. 자, 우리 권사님들 이제 권사님이 되셨는데 우리 교회에서 이분들에게 임직패를 준비됐습니다. 우리 임직패 꽃다발을 증정한 후에 우리 축복의 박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임직식이 처음이어서 왔다 갔다 좀 하는데 <laughs> 제 선포를 제가 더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와 구은희, 김창숙, 안금자, 최문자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세우신 새 축복교회를 섬기는 권사님들이 되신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제부터는 무엇을 하든지 말과 행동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사시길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축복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임직패를 우리 여기와 권사님부터 이렇게 증정하겠습니다. 네, 명예권사 임직패 권사 여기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명예권사로 임직하심을 축하드리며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직분을 잘 감당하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디모데전서 1장 12절 2021년 6월 27일 새 축복교회 담임목사 김진자 김재홍.
가족분들 꽃 주셔도 됩니다. 지금.
네. 자, 우리 권사 임직패 권사 구은희, 네, 이하 동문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권사 김창숙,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안금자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권사 최문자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네, 아유, 네, 가족들이 다 나오셨네. 네. 아이들을 많이 놓고 봐야 돼요. 우리 한번 크게 박수로 우리 분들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할렐루야. <laughs> 네. 자, 이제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한 장 찍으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자리에 앉으시고요. 이제 이 시간에는 우리 김영헌 목사님, 우리 KPCA의 또 총무 목사님으로 섬기셨고 또 오늘 먼 길에서 이렇게 또 축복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영헌 목사님께서 우리 권사님들에게 권면사 해주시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래 기다리셨는데 제가 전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아름다운 취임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으로 대신합니다. 느헤미야 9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더불어